안녕하세요. 당신과 함께하는 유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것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뒤에 보면 제가 막 큼지막한 건 아니고 자잘자잘한 걸 요즘 많이 구매를 해봤어요. 그래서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첫 번째는 먹을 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엄마는 외계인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다들 아시죠? 그게 초코볼로 이렇게 따로 나왔더라고요. 제가 카카오톡 쇼핑하기를 이렇게 보다가 아니 베스킨라빈스에서 초코볼이 따로 나온다고? 그래가지고 바로 질렀거든요. 저는 어머니한테 먼저 따로 두 봉지를 드렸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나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너무 휴대하기도 좋고 좋은 거예요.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면서 당 떨어질 때 먹기도 좋고 또 막 요거트나 우유에다 말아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저 맨날 엄마는 외계인 아이스크림 먹을 때마다 그 초코볼만 막 찾아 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따로 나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영롱하게 초코볼이 들어있어요. 음, 딱 그 맛이야. 이게 조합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짭짤해요. 약간 식감도 프레첼 과자 그 특유의 그 코팅된 그 짭짤함이 있잖아요. 식감이랑 그게 안에 딱 들어있고 바삭하면서 짭짤하고 겉이 이제 초콜릿이 달콤하니까 진짜 존맛탱. 잠시, 잠시만 저 요거트 좀 들고 올게요. 자, 여기에 이렇게 초코볼 넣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. 이거 완전 비요뜨 아니에요? 비요뜨? 음. 음. 아, 진짜 맛있어. 이게 좀 말이 필요 없는 맛이에요. 이건 좀 약간 대중적인 진짜 딱 초코볼 맛이에요. 아, 광대 자꾸 승천할라 해. 자, 멈춰. 그리고 이게 초코볼이 크기가 크다 보니까 생각보다 양이 적은 느낌이 없어요. 다 먹었어요. 두 번째 제품은 와이존 속옷에다가 뿌리는 오일이에요. 제가, 어, 저번에 요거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 너무너무 향이 좋은 거예요. 그리고 막 생리기간이나 아니면은 그냥 찝찝할 때, 아니면 평상시에 이렇게 한, 한두 방울씩 톡톡톡톡 해주면 향도 오래가고 뭔가 그 찝찝함이 많이 없더라고요. 향이 잔향이 계속 남아있고 이 첫 향이 거의 끝까지 계속 나는 느낌이었어요. 왜냐면 일반 향수는 뭐 처음, 중간, 끝 이렇게 향이 다 다르잖아요. 변질되고. 근데 이 와이존 퍼퓸은 거의 첫 향이 좀 지속되는 편이어서 제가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이번에 구매한 향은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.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서 한번 맡아볼게요. 먼저 시크릿 러브 블랙 에디션. 이렇게 오일처럼 톡톡톡 한 방울씩 떨어뜨린 향이 헉, 너무 많이 나왔다. 요거는 이렇게 한두 방울씩 그 속옷에다가 뿌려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.
음. 얘도 제가 구매한 거랑 비슷하긴 한데 로즈 향은 안 나고 좀 달달한 플로럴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클린 코튼 향이거든요. 좀 요즘 비누향 같은 것도 사고 싶어가지고 이 향을 구매해봤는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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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묘하게 왜 그 애플 향 나지? 음, 어, 나쁘지 않아요. 그래도 그 잘못 구매하면 무겁거나 향이 너무 진해가지고 싫은데 어, 둘 다 나쁘지 않아. 얘는 조금 더 달달한 사과 비누 향? 그리고 요거는 플로럴 달달한 향. 그리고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로즈 향. 이렇게 세 가지. 이 브랜드도 향이 되게 괜찮더라고요. 뭔가 달달한 뭐 체리향, 복숭아향, 여성스러운 향이 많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어, 이 라인도 묵직하지 않고 쓰기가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이 제품도 괜찮습니다. 어, 향 좋은 것 같아요. 섀도우 팔레트예요. 이 호랑이를 맞이해가지고 에뛰드하우스에서 쿨 톤이랑 웜 톤 팔레트가 나왔는데요. 어, 제가 보자마자 아, 이것도 또 질러야지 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. 일단 역시 이 에뛰드하우스는 그 작명이 너무 귀여워. 잘 만들잖아요. 웃기고. 일 호는 신나는 뚱랑이, 이 호는 나른한 뚱랑이. 이렇게 이거는 웜 톤 팔레트로 나와 있는데요. 제가 기존에 까사무아가의 웜 톤 팔레트랑 비교해보면 어, 확실히 여기가 좀, 어, 살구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노랑노랑하죠. 뭔가 기존의 까사무아가는 글리터 라인이 없는데 이거는 또 글리터가 안에 포함되어 있고 또 채도가 조금 더 올라갔어요. 어, 뭔가 되게 데일리스럽지만 원래 이렇게 무난하고 구성 좋은 것들이 손이 많이 가거든요. 그래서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케이스가 너무 귀여워. 야하! 그리고 이 나른한 뚱랑이 정말 딱 그림 자체도 나른하게 그려져 있는데요. 이렇게 안에 보면 종이 필름은 종이 필름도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. 기존에 있던 더스트캣이랑 비교를 해보면 어, 조금 더 형광기? 연보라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고, 그리고 연베이지 이런 구성된 쿨 톤 팔레트가 나와 있고, 그리고 여기도 구성이 진짜 알찬 게 이렇게 베이스 컬러, 그리고 포인트 컬러, 그리고 뭐 스머지할 컬러, 글리터들 뭐 이렇게 다 있으니까 어, 되게 얘도 딱 데일리로 사용하기가 좋은 컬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팔레트 구매하면서 이렇게 귀여운 뚱냥이 파우치도 받았어요. 이렇게 귀염귀염한 복실이 파우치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뭐 들고 다니기 좋은 파우치입니다. 이것도 받았어요. 그 다음에 겨울용 버킷햇. 제가 버킷햇 진짜 좋아하거든요, 모자. 근데 길 가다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복실이와 이런 버킷햇이 있지 않겠어요? 컬러감도 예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컬러 구매했어요. 버킷햇은 좀 머리를 풀고 딱 화장 안 하고 이렇게 나갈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그리고 꾸안꾸 느낌? 근데 은근 모자가 이쁜 거 찾기 어렵잖아요. 근데 얘는 하나씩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짠! 이런 느낌? 이렇게 하얀 컬러의 복실이 버킷햇을 구매를 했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블루 컬러. 너무 이렇게 내려간 건 안 좋아하고 약간 이렇게 뒤로 썼을 때 앞에 시야는 있으면서 어, 상대방이 나를 봤을 때는 많이 가려지는 느낌의 버킷햇을 좋아합니다. 그 얼굴형이 너무 커 보이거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걸 좋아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은 핑크. 이렇게. 얘는 좀 여기가 짧은 것 같아요. 앞에 거보다 확실히. 얘는 더 부드럽고 약간 앙고라 느낌? 살짝 아주 미세하게. 막상 웃긴 게 뭐냐면 저 머리 감을 때는 안 써요. 왜냐면 너무 아깝거든. 머리 감고서 모자 쓰는 거 너무 아깝잖아요. 저만 그래요? 전 그래서 모자 쓰는 날은 거의 머리를 안 감은 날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. 아니면 좀 멋을 내고 싶다, 꾸안꾸, 아니면 얼굴 가리고 싶다 이럴 때 쓰는 편이에요. 이렇게. 마지막은 요 하얀 모자 쓰고 할게요. 머리 풀었으니까. 짠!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조명입니다. 영롱한 이런 크리스탈 느낌의 조명인데요. 얘도 핫딜 뜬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번 구매해볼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심지어 색상이 일곱 가지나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매해봤습니다. 이렇게 키면 색깔이 바뀌어요. 그 충전기 꽂아서 써도 되고 이렇게 무선으로 써도 되니까 어, 활용도가 좋아요. 방에 많이 있으니까 이런 조명이 은근 분위기 내기도 좋고 어, 좀 기분이 편안해지더라고요. 예전에 잘 몰랐는데 이렇게 맨날 형광등 켜다가 이렇게 밤에 불 끄고 조명 하나 켜고 음악 들으면 어, 거긴 진짜 내 세상이야. 이렇게 된다니까요. 그래서 최근에 구매한 것 중에 이 조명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들고 왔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최근에 구매한 것들 보여드렸는데요. 혹시 여러분들 이런 자잘한 거 좋아하시고 좀 추천해줄 만한 거 있으면 많이 많이 댓글로 소개 부탁드릴게요. 저 요즘 그런 쇼핑 맛에 맛들려가지고 뭔가 재밌다든지 좋다든지 하면은 소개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우린 다음에 만날게요. 안녕!